자, 1학년 종이접기 학생 여러분, 지금 선생님하고 했는데 무늬를 선생님 기억으로는 11개를 한 기억이 나요. 혹시 이 10개만 하면 나머지는 여러분이 알아서 해야 돼요. 이번 시간에는 2시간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 무늬를 그려야 돼. 여러분 무늬. 그래서 선생님하고 그린 거를 약간 응용만 하면 돼. 응용. 약간 응용만 하세요. 아니면 여러분 무늬를 진짜 창의적으로 그려도 되고 약간 응용해도 되고 아니면 자갖고 자로 직선만 해도 되고 곡선 해도 되고, 선생님 생각은 직선과 곡선이 이루어진 게 가장 아름다운 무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직선하고 곡선 무늬를 생각하면 돼. 그러면 옆 앞에 비치고 있는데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이 무늬는 이 11개의 무늬는 선생님하고 학생들하고 같이 했던 무늬예요. 이걸 나중에 무늬를 표현해서 칼로 이걸 잘라낸 거야. 힘들겠다, 그지? 잘라내는 거야. 자르는 거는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하기로 하고, 이번 시간에는 목적이 뭐냐면 여러 무늬를 그리는 거야. 여러분 무늬, 여러분 무늬. 칸이 4개 남았잖아, 그지? 4개를 그리세요. 4개. 그래서 2시간 동안에 4개를 그리는 거야. 자, 이게 하나, 둘, 셋, 넷. 이 학생은 보니까 컴퍼스를 이용했지, 그지요? 컴퍼스. 이거 선생님하고 거의 한 거, 응용한 거예요. 응용한 거. 요것도 응용한 거고, 요것도 응용한 거고. 이게 상당히 무늬를 그렸는데 학생 무늬야. 선생님보다 더 잘 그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만 응용하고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 자, 다른 학생 또 볼까? 자, 다른 학생 무늬인데, 자, 다른 학생 무늬 하나, 하나, 둘, 셋, 넷. 자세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잘 모르겠다면 이 화면을 정지해 가지고 이렇게 바라보세요. 이렇게 유심히 관찰해 보면, 아, 이거 이렇게 해서 만들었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 나는 특별한 무늬가 없다면 여기 걸 그대로 모방해도 알았죠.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매우 섬세하게 되어 있지, 그지? 오히려 선생님보다 더 잘한 것 같아, 우리 학생들이. 어?
다음 요 보죠. 요것도 마찬가지. 요 무늬 하나, 둘, 동전 무늬네. 요거는 별 무늬고, 그 다음에 칠보무늬 연결돼 있고, 이게 다 이미 이 무늬에서 다 나온 거를 응용한 거야. 응용한 거. 그래서 자세히 보고 잘 모르겠다면 자세히 보면 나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하고 같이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스스로 지금까지 배운 거를 여러분 맞게끔 여러분 무늬를 그려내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2시간 동안에 무늬 4개를 그리면 됩니다. 알았죠? 집에서 그리고 또 다음 시간에는 15개의 무늬가 그려져 있어야 돼. 그래서 15개가 완성되면 선생님하고 칼을 가지고 칼과 자를 가지고 그린 거를 잘라낼 거야. 그 잘라내는 방법은 선생님이 다시 소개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못해도 좋으니까 여러분 무늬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개를 그린다. 어떻게? 지금까지 선생님하고 그린 거를 약간 응용해 가지고 자, 컴퍼스를 이용해 가지고 그린다. 직선만으로도 가능하다. 알았죠? 곡선만으로 해도 된다. 그래서 미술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모방하는 게 아니고 자기 거를 표현하는 거야. 자기 거를. 여러분 노래도 마찬가지예요. 유명한 가수들은 자기 노래를 불러가지고 유명한 거지 다른 사람의 노래를 따라서 불러가지고 유명한 가수는 한 사람도 없어요. 그죠? 그래서 자기 거를 표현하란 말이에요. 그래서 가수도 자기 노래를 불러야 유명해지듯 이 무늬도 여러분 무늬를 창의적으로 한번 표현했어요. 그래서 미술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창의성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중에서 뭐 피카소 안 들어본 사람이 없죠. 그죠? 그 사람이 왜 유명한가? 자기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 그림. 창의성이 매우 뛰어난 사람이에요. 매우 뛰어난 사람이죠. 그죠? 여러분 스티븐 잡스, 빌 게이츠 이거 전부 다 자기 개성이 상당히 강한 업적을 남겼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유명한 거야. 그지? 그래서 정리하면 이번 시간에는 자기 무늬를 그린다. 자, 다 그린 상태에서 15개 다 그린 상태에서 다음 시간 만납시다. 수고했습니다.